네, 요거 5만원짜리, 5천원짜리, 요거 만원짜리 라면 박스로 하나 가득 있어요. 네, 요거 가지고 또 노숙자들 나눠드리고, 또 여러분 아시죠? 최순애 알죠? 네, 요거 나눠드리고, 요거 5만원짜리, 5천원짜리, 만원짜리 요거 라면 박스를 하나 가득 있어요. 요거 나눠드리고, 또 최순애가 무거워서 낑낑대리니까 우리 목사님이 또 옆에서 이렇게 도와주시고. 네, 이제 끝이에요. 이제 끝. 없어. 돈 없어. 돈 없어. 이제 없어. 끝이야. 이제 올해는, 올겨울에는 이거 노숙자 사역하는 거, 올겨울에는 노숙자들 사역하는 거 끝이에요. 이제는 돈이 다 떨어졌어요. 최순애가 크리스마스 날 이 교회 저 교회 월세 못 내는 교회들 그냥 하도 목사님들이 찾아오시고 만나고, 그래가지고 월세 못 내는 교회들, 교회 수리하고 교회 보증금 다 까먹은 그런 분들 대신 돈 내주느라고 돈이 다 나가고 이제 없어요. 이제 또 변호사한테 지금 아직 돈을 못 받고 있는데, 간 돈이 아직 못 받고 있는데 변호사한테 또 돈을 받으면은 여러분들 또 교회 월세 못 내는 분들 대신 내드리고, 이거 라면 박스로다가 5만원짜리, 만원짜리, 이거 1,000원짜리, 5,000원짜리 한 박스씩, 5만원짜리 라면 박스를 하나 가득, 만원짜리 하나 가득, 1,000원짜리 가득, 5,000원짜리 하나 가득 여러분들 도와주셔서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컵라면이라도 사 먹으라고 노숙자들, 대한민국 노숙자들 갑니다. 할렐루야. 아휴, 힘들어요. 힘들어요. 아우, 도움받기가 힘든 게 아니라 도와주기도 힘들어요. 이 무거운 돈을 박스를 갖다가 지지지질 끌고 다니면서 이거 돈을 씌워가지고 다 노숙자들 일일이 다 나눠줘야 되니까 아, 힘들어요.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우리 주님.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복에 복을 더하사 이렇게 도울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베풀 수 있는 이렇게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이거 돈 다예요. 이제 없어요. 이거 100만 원짜리 수표 몇 장하고 이거 전재산 다예요. 이제 돈이 없어요. 탈탈탈탈 털어서. 오늘 1월 1일이에요. 오늘 1월 1일 날. 1월 1일인데 그렇게 춥지는 않아요. 네, 여기는 지방이라서 그런지, 여기는 남쪽이라서 그런지 따뜻해요. 이쪽은 부산이에요. 부산 쪽이라서 그런지 따뜻해요. 최순애가 부산 기도처에 와가지고, 최순애가 이렇게 부산의 기도처에 와가지고, 하나님, 아유, 부산역 붙어가야 되나. 이것도 다 이렇게 날르고. 자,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거 다 필요한 사람들 다 나눠드리고, 어려운 사람, 힘든 사람 구제 선교비로 다 나눠드리고, 저는 또 부산의 기도처 해운대에서 가까워요. 바닷가 해운대에서 가까워요. 나는 바빠서 아침도 못 먹고, 왜 이렇게 몸이 바쁜지, 왜 이렇게 찾아오는 사람도 많고, 왜 이렇게 전화도 많이 오는지. 몸은 하나밖에 없는데 찾아오는 사람 많지요. 전화도 많이 오지요. 만나자고 그러지요. 주여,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려요. 주여, 이제 돈 없어요. 이거 다예요. 끝이에요. 이제 끝. 달러도 많이 나갔어요. 달러 들어온 것도 달러도 다 나갔어요. 거의 다 선교비로, 구제비로 다 나갔어요. 어떤 목사님도 좀 도와드리고 싶어서 전화하면은 전화를 다 차단해놓고 전화를 안 받아. 그거 뭐 어쩔 수 없지. 뭐 어떻게 할 거야 내가. 도와드리지를 못해요. 도와드리고 싶은 목사님 계셔가지고 전화를 드렸더니 세상에 다 차단해놓고 전화를 안 받는 목사님도 계시더라고. 그거 어떻게 전화를 차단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잘 그냥 전화를 안 받아. 연락이 안 돼가지고 도와드리지 못하고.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네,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립니다. 라면 박스로다가 그냥, 아유, 이거 무거운 돈을 질질질질 끌고 다니면서, 돈을 이렇게 질질질질질질 끌고 다니면서 이렇게 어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주님. 주님은 사랑이에요. 사랑이 없으면 이런 짓 하겠어요? 못하죠. 주님 사랑합니다. 가난하고 어렵고 힘든 노숙자분들 최순의 친척이고 최순의 가족이고 최순의 핏줄입니다. 예수 피를 나눈 형제 자매입니다. 네, 이제 올겨울은 이제 끝이에요. 이제 없어요. 돈 다 떨어졌어요. 최순애가 크리스마스 때 구제를 하도 많이 해가지고 이제 없어요. 돈 없어요. 돈 다 떨어졌어요. 온천에 찜질방 티켓 300장 사가지고 여러분들 또 나눠줬잖아요. 한남동에 오신 목사님들 다 나눠줬잖아요. 아휴, 사랑합니다.